안녕하세요 여러분, 펀치목살입니다. 레이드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어, 화면 좀 켤까요? 으이짜. 아, 큰일 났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펀치목살이고요. 네, 아, 오랜만에 레이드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시간이, 이거 소리 왜 이렇게 크지? 알람 돌리고. 네, 어, 출근 전인데요. 어, 잠깐, 잠깐 레이드하러 나왔어요. 어, 지금 이로시 하나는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여러 개 못 먹어도 하나만 먹고 소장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하나라도 좀 먹자 그러고 나왔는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잠시만요. 부계정 세팅 중이에요. 네, 늘 그렇듯 오늘도 여러 계정 들고 나와서 혼자 레이드 해야겠죠? 자, 아, 세팅 다 끝났고, 오케이. 음. 얘 뭘로, 뭘로 때렸어야 됐지? 맞나? 아, 세팅하기 힘들어요. 맨날 이래. 자, 보여드릴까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자, 해서, 자, 여기까지. 자, 아, 시작됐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코바론 금방이죠. 예, 그럼 금방입니다. 코바론은. 어, 부계정들이 버벅거리고 있어요. 부계정 네 개가 버벅거리고 있어요. 하지만 일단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하나, 둘, 사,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계정. 이제 총 열세 계정이 들어와야 되는데, 한 대만 좀 치지. 오, 네 계정이 못 잡고 있어요. 계정이 네 개가 네트워크 에러라고? 일단 끝내야 되겠는데. 아, 이거 부계정들 렉이 풀려서 공격을 한 대씩은 해야 되는데.
네, 수고하셨고요. 이로치가 맞나 아닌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밤, 빠바바, 아! 자, 아, 코바로는 엑셀존이 어디였더라? <laughs> 엑셀존이 검은 색깔, 저 검은색 머리 뚜껑 같은데 아마 엑셀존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였고, 던져봅시다. 왼쪽 과일 모양에서 두 시 방향이었던 것 같거든요. 두 시 모양. 아니네. 좀 더 짧게 던졌죠, 제가. 잘못 던진 거죠. 아, 컨트롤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예전에는 이게 쉬웠는데 안 하다가 하려니까 되게 힘들어요, 지금. 보계정에서 이로치 하나 나왔나 좀 확인 좀 먼저 할게요. 나올 리가. 그럴 리가 있나요? 하나도 안 나왔어. 자, 어, 계속해서 파니샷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툭. 엑셀, 맞죠? 어. 오케이. 과일에서 왼쪽 밑에 열매 던진, 열매 모양이 있는 데서 세 시, 두 시, 두 시 방향 쭉 밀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쭉 밀진 않았는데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음, 약간 한 시 방향에 가깝네요. 두 시 방향은 너무 가운데로 몰리고요. 한 시 방향인 것 같아요. 기대하는 부계정 하나만 더. 따라가. 아, 네, 아니에요. 소리만 듣고도 볼을 던지는 센스. 열매 던지고 있었네. 사실 이거 코바로는 저 잡을 필요 없는데. 성스러운 칼 때문에 뭐 필요하다고는 하는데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잡혔습니다. 자, 볼 던지는 간단하죠. 왼쪽 밑에 코바르온 볼 던지는 법, 어, 밑에 여, 저 영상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어, 이로치를 <coughs> 코로나 아닙니다. 네. 마스크를 쓰니까 안에서 습, 그, 계속 딱 그, 뭐, 습기가 차가지고 말 많이 하고 있으면은 숨 한번 크게 쉬면 이렇게 기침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코바르온 이렇게 레이드하는 장면을 또 한번 담아봤는데요. 볼 던지는 방법 간단해요. 한시, 아니, 왼쪽 밑에 열매 있는 방향에서 한시 방향으로 거의 끝까지 밀어 올려서 던지면, 밀어서 던지면 볼 엑셀 전, 엑셀 들어갑니다. 엑셀 존은 코바르온 머리 뚜껑, 검은 색깔 뚜껑 있는 부분, 엑셀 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또 출근을 하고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뭐 계속 또 중간중간 나와서 레이드하고 자랑할 거 있을 때마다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